안녕하세요. 김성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두 번째 계산문제 두 번째 시간은 기출문제가 아니라요. 종합부동산세는 계산문제로 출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산문제를 응용해서 설명드릴 겁니다. 기출문제는 아니고 여러분 종합부동산세에서 계산문제 나온다는 얘기는 바로 뭐냐? 일 세대 일 주택 과세표준 계산하는 거죠. 다주택자는 공시가격 합계액에서 구억을 차감하고 공정시장 가액비율 곱한 게 과세표준이라면 일 세대 일 주택자는요. 공시가격 합계액에서 십이억을 공제하고 공정시장 가액비율 이천이십사 년도 육십 퍼센트를 곱해서 과세표준을 계산합니다. 이때 일 세대 일 주택자는 혜택을 주는데 이때 일 세대 일 주택자 주택수 계산할 때 임대사업하는 주택은 주택수에서 뭐한다? 제외돼요. 그래서 주택수에서 제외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일 세대 일 주택자냐 이 주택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한번 점검해 보는 걸로 하죠. 종합부동산세 들어갑니다. 자, 다음 자료에 의해서 거주자 갑의 이천이십사 년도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이 얼마인지 옳은 것. 단 배우자 소유 주택은 없으며 배우자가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대요. 그리고 주어진 자료 외 요건은 충족한 걸로 봐라 그랬어요. 그러면 서울 지금 갑이 소유하고 있는 서울특별시에 있는 주택이 공시가격 십오억짜리가 있고요. 또 하나 대전에 있는 주택이 공시가격 구억인데 어린이집으로 운영하고 있는 주택이에요. 그러니까 갑은 주택이 몇 개예요? 이 주택 소유자인데 여기 어린이집으로 운영하는 주택은 투기 목적이 아니잖아요. 여러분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도 종부세 과세할 때 제외되는 주택 있죠. 임대사업하는 주택, 어린이집으로 사용하는 주택, 종업원의 기숙사나 사원용 주택, 이렇게 사업에 관련된 주택, 또 하나는 어쩔 수 없이 가지고 있는 부득이 가지고 있는 미분양 주택 또는 자산가치가 없는 문화재 주택, 이런 주택은 주택수 계산해서 뭐한다? 저 합산할 때 빼고 계산해요. 즉 종부세 과세 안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자 공정시장 가액비율은 육십 퍼센트로 하라 그랬죠. 그럼 보실까요? 여기서 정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. 결론부터 얘기하면 누구는 갑은 다주택자냐 일 세대 일 주택자냐, 이게 바로 키워드야. 여기 보세요. 자, 서울특별시 주택 하나 있죠? 예, 서울특별시 주택이 있고 이건 어린이집이니까 이건 과세 안 해. 그죠?
전국에 있는 주택 합산할 때 요건 합산하지 아니에요. 왜? 사업하는 거니까. 그렇지만 주택수에는 들어간다. 얘는 주택 몇 개예요? 두 개야. 과세는 안 할 뿐이지 주택수는 두 개. 그래서 갑은 다주택자다 이 얘기예요. 그러면 주택 얼마? 십오억이잖아요. 요거 요거 십오억. 예, 과세 표준 얼마? 십오억에서 다주택자는 얼마? 구억을 공제해요. 구억. 그러면 십오억에서 이건 과세 안 하니까 합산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어, 십오억에서 구억 빼니까 육억이죠. 육억의 공정시장 가액비율 육십 퍼센트니까 육육은 삼십육, 삼억 육천만 원이 과세 표준이다 이 얘기입니다. 요건 과세를 안 할 뿐이지 주택수에는 들어가. 얘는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아니라 두 개를 가지고 있을 뿐이지 요건 과세는 안 하는 거예요. 예, 이렇게 해서 과세 표준은 얼마? 삼억 육천. 여기서 계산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 알았잖아요. 뭐 다주택자는 구억 빼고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십이억을 공제하는데, 예, 어린이집으로 운영하는 것은 과세는 안 하지만 주택수에는 포함된다. 그죠? 그래서 다주택자다. 이건 알 수 있겠죠. 예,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보셨고 이번에는 두 번째 문제로 갑니다. 두 번째, 다음 자료에 의해서, 다음 자료에 의해서 거주자 갑이 이천이십사 년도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 오른 것 그랬어요. 갑의 배우자 소유주택은 없으며 주어진 자료의 요건은 모두 충족한 걸로 봐라. 그러면 서울특별시의 주택이 있고요. 광주의 주택이 있는데 이건 등록문화재 주택이네. 이거는 과세 안 해요. 전국에 있는 주택 합칠 때 합산하지 않아요. 그리고 또 하나 혜택이 있어. 주택 수 계산에서도 제외돼. 숫자 계산에서도 빠져. 그럼 얘는요, 일 세대 일 주택자야. 아까 문제에서는 가정 어린이집으로 운영하는 건 과세를 안 할 뿐이지 주택수에는 들어갑니다. 근데 문화재 주택은 과세도 안 하고 주택수 계산에서 빼. 그럼 얘는 주택 하나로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 결론이 이거죠. 갑은요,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한다. 그럼 일 세대 일 주택자는 특별한 혜택 두 가지가 있죠. 과세표준 계산할 때 십이억을 공제하라. 또 하나 특례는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연령별 공제 육십 세부터 육십오 세, 육십오 세, 칠십 세, 칠십 세 이렇게 해서 연령별 공제가 있고 보유기간 오 년 이상이면 보유기간에 대한 세액공제 이것 중복해서 받을 수 있다고 그랬죠. 그래서 지금은 그거 물어보는 게 아니라 과세표준만 물어봤으니까 일 세대 일 주택자다. 그럼 공시가격 얼마죠?
십오억이잖아요. 십오억에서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십이억을 공제한다. 구억이 아니라 십이억을 공제하고 거기에 몇 프로? 육십 퍼센트. 그러면 얼마요? 삼, 육, 십팔, 일억 팔천만 원이 바로 과세 표준이 된다. 이 얘기죠. 예, 그래서 아, 문화재 주택은 합산도 안 하고 주택수에서도 제외. 그죠? 그 얘기예요. 예, 좋습니다. 자, 이번에는요. 거주자 갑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혼인했네요. 여러분, 혼인. 양도소득세나 종합부동산세 혼인으로 인해서 일 세대 이 주택자가 되면 오 년 동안은 각각으로 봐줘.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 년에 결혼을 했는데 지금 이천삼 년 물어봤으니까 오 년이 지나지 않았으니까 각각으로 봐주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갑소유 주택이 있고 갑의 배우자 주택이 있죠. 갑도 있고 배우자도 주택이 있는데, 자, 오 년 동안은 각각으로 봐라. 결혼 안 한 걸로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누구 거 물어봤어요? 갑의 갑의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 물어봤잖아요. 그럼 보세요. 갑은 어디에 해당이 됩니까? 일 세대 일 주택자다. 왜? 오 년 동안은 결혼 안 한 걸로 봐. 배우자가 없는 걸로 봐. 각각. 그럼 갑은 주택 하나잖아요. 그러면 일 세대 일 주택. 그래서 갑의 과세표준 갑과 을은 각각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한다. 갑도 일 세대 일 주택, 을도 배우자도 일 세대 일 주택이에요. 그래서 갑의 거 계산하면 공시가격 얼마? 십오억에서 일 세대 일 주택이니까 십이억을 빼라. 그죠? 그럼 차감하면 삼억, 삼, 육, 십팔, 일억 팔천만 원이 바로 보다 과세표준. 만약에, 만약에 갑의 누구 배우자의 과세표준을 계산하라 그러면 없어요. 왜? 갑의 배우자는 역시 이것도 일 세대 일 주택인데 십억에서 십이억을 공제하니까 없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납세 의무가 없지. 예, 이 얘기입니다. 몇 년 동안 이런 혜택을 줘요? 오 년. 똑같은 개념으로 동고봉양, 육십 세 이상인 부모님을 동고봉양으로 세대 합쳤다, 이런 경우도 십 년 동안 이런 혜택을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는 계산하는 걸 이해가 안 간다 하더라도 하나 정도는 알 수 있죠. 혼인한 경우 몇 년 동안은, 오 년 동안은 각각, 각각 별도의 세대로 봐주겠다. 이해가십니까? 각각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보겠다라고 하는 얘기예요. 몇 년 동안? 오 년 동안. 그럼 참고로 오 년 있다가 오 년 안에 하나 팔 거 아니에요? 그럼 주택 두 개 가지고 있다 하나 팔아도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보고 양도소득세에서도 비과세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이해가십니까?
혼인의 경우는 오 년이지만 동거봉양도 똑같아요. 십 년 동안은 각각의 세대로 보는데 십 년 안에 둘 중에 하나 팔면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보고 양도소득세에서도 비과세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이해가세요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번째 시간은 종합부동산세 계산 문제 한번 다뤄봤습니다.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편하게 생각하시고, 자, 도움이 되셨다면 애정표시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